우리는 지식을 많이 쌓을수록 성공하는데 유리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은 틀렸다. 이 말 때문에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는 것이다. 지식은 단지 재료일 뿐이다. 거기에는 힘이 잠재되어 있을 뿐. 명확한 목표를 갖추고 명확한 행동 계획 아래에서 조직되어야만 힘이 된다. 지식의 종류에는 일반 지식과 전문 지식이 있다. 일반 지식은 그 지식의 양이 얼마나 많거나 폭넓은지와 관계없이 부를 일구는 데는 별 쓸모가 없다. 유명 대학의 교수들은 온갖 형태의 일반 지식들을 갖추고 있지만 대부분은 큰 돈을 벌지 못한다. 이들은 지식을 가르치는 데는 특화되어 있지만 지식을 사용하거나 조직적으로 사용하는 일에는 서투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문 지식이다. 여러분들의 성공에 필요한 법칙에는 이 지식을 얻는 방법이 필요하다. 필요한 지식을 얻어라. 열망을 재화로 바꾸려면 그에 대한 대가로 지불할 노무나 상품 혹은 일에 관해 전문 지식이 필요할 수 있다. 때로는 당신의 능력보다 훨씬 더 전문화된 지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 조력 집단을 통해 그 약점을 보완할 수 있다. 조력이란 어떤 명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두 사람 이상이 조화롭게 지식과 노력을 합치는 것이다. 막대한 부를 일구려면 힘이 필요하다. 힘은 전문 지식을 고도로 조직하고 영리하게 끌어내야 생긴다. 하지만 그 지식을 반드시 부를 일구는 당사자가 지니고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부를 일구고 싶지만 전문 지식을 쌓을 만한 필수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이 말이 희망과 격려가 될 것이다. 이따금 사람들은 자신이 많이 배우지 못했다는 이유로 열등감이나 콤플렉스로 괴로워한다. 그러나 필요한 지식을 지닌 사람들로 조력 집단을 조직하고 집단의 방향을 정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보다도 박식하다고 할 수 있다. 에디슨은 고작 삼 개월밖에 학교에 다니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교육이 부족하지도 가난 속에 생을 마치지도 않았다. 헨리 포드는 육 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었지만 스스로 어마어마한 경제적 성취를 이뤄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은 세계를 뒤흔들 과학 이론을 정립하기 시작했을 때 특허청 직원에 지나지 않았다. 전문 지식은 가장 풍부하고 저렴한 형태의 서비스가 되었다. 대학 교수들의 급여 명세서를 들춰보면 알 수 있다. 지식을 얻는 방법을 알기 위해 값을 치러야 한다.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목적에 부합하고 필요한 전문 지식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일이다. 인생의 전체적인 목적과 자신이 어느 곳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알면 어떤 지식이 필요한지 규정할 수 있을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이나 사업 혹은 직업과 관련된 전문 지식을 끊임없이 배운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대개 학교를 마치면 이제 지식을 습득하는 일은 끝났다고 생각한다. 사실 학교는 실용적인 지식을 얻어낼 방법만을 가르쳐주는 곳인데 말이다. 한 남자가 식료품점에서 판매 점원으로 일하다가 갑자기 해고당했다. 회계 일을 처리해본 경험이 있었던 그는 회계 전문 과정을 수료하고 최신 무기 및 사무 기술을 익히고 사업을 시작했다. 그는 전에 일하던 식료품점을 공략했다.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를 받고 회계 일을 봐주는 조건으로 백여 곳 이상의 작은 상점들과 계약을 맺었다. 그는 무척이나 현실적이어서 소형 트럭에 이동식 회계 사무실을 차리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기동성이 우수한 차량 회계 사무실을 가지게 되었다. 업무를 보조할 직원들도 채용하게 되었으며 작은 상점들에 저렴한 비용으로 양질의 회계 서비스를 제공했다. 전문 지식의 상상력이 가미되자 독창적이고 성공적인 사업의 재료가 마련되었다. 그리하여 지난해 그는 자신을 해고했던 식료품점보다 열 배나 많은 세금을 낼 정도가 되었다. 이동식 회계 사업은 한 가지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다. 내가 그에게 이 아이디어를 주었기 때문에 잘 안다. 내가 아이디어를 제시한 회계사 친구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 내가 처음 회계에 관한 아이디어를 이야기하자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도 그 아이디어에 찬성해. 하지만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겠어. 다시 말해 자신이 습득한 회계 지식을 어떻게 시장에 내놓을지 몰랐던 것이다. 그래서 젊은 카피라이터의 도움을 받았다. 그녀는 새로운 회계 시스템의 이점을 묘사한 매력적인 브로슈어를 만들어 주었다. 거기에는 이 새로운 비즈니스가 얼마나 효율적인지, 훨씬 더 많은 회계 사무를 처리할 수 있는지 담겨 있었다. 개인이 제공할 노무를 시장에 내놓을 수 있게끔 매력적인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줄 상품, 판매 전문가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미 전역에 수천 명이나 있다. 이 아이디어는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나왔지만 한 사람의 문제만 해결하지 않았다. 그녀는 열정적인 상상력을 지니고 있었다. 자신의 새로운 아이디어가 새로운 직업을 창출하리라는 점을 꿰뚫어 본 것이다. 바닥부터 시작해서는 안 된다. 바닥부터 시작해서 꼭대기까지 차근차근 올라가라는 말은 건실하게 들린다. 하지만 나는 이 말에 반대한다. 바닥에서 시작한 사람들은 대부분 위까지 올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바닥에서는 시야가 밝지도 고무적이지도 않다. 오히려 이는 야망을 죽이는 경우가 많다. 매일 똑같은 일을 해야 하고 그 자리를 팔자려니 하고 받아들이게 한다. 매일 일상적인 습관에 젖게 되기 때문이다. 이런 습관이 단단히 들어서 마침내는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바닥에서 한두 계단 올라가는데 그치고 마는 것이다. 주변을 둘러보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하는지 관찰하고 기회를 바라보고 주저하지 않고 기회를 끌어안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댄 헬핀은 천구백삼십 년 노트르담 대학 미식축구팀의 매니저였다. 이때 너트 로킨 감독을 보좌하며 챔피언십에 참가했다. 헬핀이 대학을 졸업한 때는 시절이 좋지 않았다. 대공황으로 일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는 은행부터 영화업계까지 일자리를 찾아 헤매다가 간신히 첫 직장에 들어갔다. 전기 보청기를 파는 일이었는데 급여는 판매 수수료가 전부였다. 하지만 이 일은 그에게 기회의 문을 열어주었다. 이 년 가까이 그 일을 했지만 그는 만족하지 못했다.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타개하지 않으면 위로 올라갈 수 없었다. 그는 먼저 회사 영업부장 아래로 들어가기로 목표를 세우고 그 자리를 얻어냈다. 이 한 걸음이 그에게 훨씬 큰 기회를 보게 해주고 두각을 드러내고 기회가 찾아올 자리로 그를 데려갔다. 새로운 자리에서 헬핀은 보청기 판매를 무척이나 잘 해냈고 이에 경쟁사인 딕토그래프의 사장 앤드루스가 만남을 청했다. 딕토그래프사는 보청기 시장에서 오랫동안 입지를 넓힌 회사였는데 앤드루스는 자신들의 시장 점유율을 빼앗아 간 헬핀의 얼굴을 보고 싶었던 것이다. 면담이 끝났을 때 헬핀은 딕토그래프사 보청기 부문의 새 영업부장으로 영입되었다. 앤드루스 사장은 그를 시험하기 위해 플로리다로 파견 보내고 내버려두었다. 새로운 자리에서 물에 빠져 죽든지 헤엄쳐 나와야 할 것이었다. 헬핀은 물에 빠져 죽지 않았다. 세상은 승리한 자를 사랑한다. 그리고 패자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너트 로킨의 정신은 헬핀이 온 힘을 다하게끔 부채질했다. 마침내 헬핀은 부사장까지 올랐다. 보통 사람들은 십 년간 충성스럽게 노력하여 부사장에 오르는 영예를 누리겠지만 헬핀은 육 개월 만에 그 자리에 올라갔다. 내가 이 책의 성공 철학을 통해 강조하고 싶은 건 높은 자리로 올라가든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바닥에 남아있게 될 거라는 점이다. 이는 자신이 결정할 수 있으며 스스로 결정하려는 열망을 지녔을 때만이 가능하다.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성공이나 실패는 개개 습관의 결과라는 점이다. 위대한 미식축구 감독 곁에서 헬핀은 노트르담 미식축구팀을 최고로 만들어준 열망을 마음속에 단단히 새기게 되었다. 영웅을 우러러보면 마침내 승자가 되고자 하는 열망을 품게 된다. 나는 사업에서 협력은 실패와 승리를 가르는 근본 요소라고 생각한다. 내 아들 블레어가 댄 헬핀과 직위를 두고 협상할 때의 일이다. 헬핀은 블레어에게 경쟁사의 절반 수준의 연봉을 제시했다. 나는 아버지로서 그 제안을 받아들이라고 강하게 말했다. 타협을 거부하는 인물 곁에서 일하는 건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자산이 되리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말단의 자리는 누구에게나 단조롭고 따분하고 이로울 게 없는 자리다. 그래서 적절한 계획을 세워 낮은 자리에서 시작하지 않을 방법을 지금껏 설명한 것이다. 앞에서 말한 내용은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에서 가져왔다. 힐은 전문 지식이야 말로 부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리고 자신을 도울 조력 집단의 힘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조력 집단은 같은 의제 아래 임무를 깊이 숙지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 헌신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진다. 식견이 높은 사람들이 고차원적인 사고를 드러내며 각자의 능력, 전문성, 배경 지식에 따라 완벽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아이디어 위에 또 아이디어가 쌓이고 구성원들 모두가 최고의 아이디어가 도출될 때까지 활발하게 팀에 기여하는 것이 조력 집단이다. 힐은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정기적으로 조력 집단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모든 아이디어의 이면에는 전문 지식이 자리하고 있다. 하지만 전문 지식은 아이디어보다 흔하고 쉽게 얻을 수 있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에게 기회가 많아지는 것이다. 능력이란 곧 상상력으로 아이디어와 전문 지식을 결합하여 부를 산출할 계획을 만들어낸다.